네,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우리 팬들하고 만날 기회가 없었는데 우리 홈 경기 때부터 우리 팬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과 그리고 집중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우리 선수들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원 삼성이라는 까다로운 팀이랑 우리 홈에서 경기를 하지만 우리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끝까지 우리의 축구를 얼마만큼 결과와 내용 면에서 좀 더 압도할 수 있는 경기를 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Oh, we got to play the game like always, with 100% intention to win the game. Nothing will change for us. We play, we give 100%, and we will see how it goes again, Suwon. We know what we have to do. We want to win the championship, so we have to win every game.
네, 뭐 일단 우리가 뭐 몇 연승을 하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지금 우리가 매 경기마다 우리 선수들끼리의 선의 경쟁을 통해서 또 상대팀에 따라서 또 베스트에 나가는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1승 1승이 더해져서 7연승까지 왔는데 뭐 지나간 경기보다는 일단 우리가 앞으로 있는 경기들 그리고 지금 당장 수원 삼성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연승보다는 우리가 이게 한 경기마다 계속적으로 승을 쌓다가 보면 좋은 결과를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지금 뭐 울산에 와서 매년마다 발전하는 모습, 선수들과 같이 하는 성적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선수들이 축구장에서 우리 팬들을 위해서 얼마만큼 노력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일단 전북과의 격차보다는 지금 현재 수원 삼성을 일단 감독 교체를 통해서 일단 아무래도 뭐 결과는 내지 않지만 그래도 내용적인 면이라든가 계속적으로 도전을 하는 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 뭐 결과를 내지 못해서 그렇지 우리랑 경기할 때는 좀 더 많은 집중력과 또 하려고 하는 의지가 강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팀 한 경기에 통해서 우리 경기라든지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좋게 한다 이러면 우리도 좋은 결과로 우리가 또 팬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Yeah, for sure. It's a big difference, like with last year, to play without fans. I think for our Ulsan fans, it's also very, very sad that they cannot come to the stadium. I think we have one of the best or the best fans in the league. So I'm happy the fans can come back in the stadium. They're for us the 12 person in the stadium. They can help us to win the game, and everybody is looking forward. They come back in the stadium. So yeah, and for us, I hope that all the fans will cheer for us and that we can win the game against Suwon.
네, 뭐 아주 중요한 경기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원 원정 가서 또 두 골을 실점한 이후에 우리가 경기를 승리로 이끌다는 것은 우리의 힘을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1차전의 그런 결과가 내일 모레 우리가 수원을 상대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경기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때와랑 또 분위기도 다르지만 서로 팀들이, 하지만 우리는 그 한 경기를 통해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내용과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는 없는 것 같아요. 조금씩의 문제점은 있지만 그래도 그 조금의 문제점을 우리 선수들의 서로들의 의견, 의사소통이라든지 또 움직임을 통해서 커버를 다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래도 그 커버를 위해서 우리 선수들은 그만큼 노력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 노력의 결과가 지금 공수 밸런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 결과가 또 우리가 지금 거두고 있는 성적에 비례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집중력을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게 우리로서는 굉장히 올 시즌의 숙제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숙제를 우리 선수들은 틀림없이 서로 믿으면서 잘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건 동계훈련을 통해서 또 실질적으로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때로는 상대 팀에 따라서 우리가 전략이나 전술의 변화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사이드 쪽에서 빠른 선수들은 우리가 빠른 선수들로 대결을 할 수 있는 상황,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그 게임에 대한 어떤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역할을 얼마만큼 충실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결과가 지금 현재 순위를 말해주듯이 계속적으로 이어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Well, I think because of the last game, I think it's in the beginning of the season, and we didn't find our yeah, how you say, the best formation, and I think now everybody is ready to play in the starting 11, and we have a very good team with very good players, and I think we are a different team now than in the first couple of games in the season. For me, it's more important that we watch to how we play by ourselves. I don't watch a lot to the opponent team. I think when we play on 100%, every player gives 100%. We can win every game. Doesn't matter against who we play.
전환보다는 일단 작년 이후에 올 시즌 준비를 하면서 공격적인 일단 의식들, 일단 움직임이라든지 생각들을 일단은 옆에보다는 앞으로 전진 패스라든지 뒷공간 패스를 일단 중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를 일단 겨울 동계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부분들이 선수들이 동계훈련 통해서 경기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이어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누구나 이제 먼저 선택을 어디를 하느냐가 중요한데 그 선택이 일단은 전진 패스가 우선이다 보니까 좋은 패스가 나오는 것 같고, 일단 주위에서 결정력이 좋은 장면이 나왔을 때 결정을 지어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격을 지금 잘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제 득점을 한 이후에 우리가 다득점을 갈 수 있는 상황들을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볼 소유라든지 속공과 지공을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